직장동료에게 투자사기 피해로 인한 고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최근에 어느 의뢰인분이 겪은 일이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아 이렇게 글을 적어봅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은 작은 투자였어요. 회사 동료가 좋은 투자 기회를 알려줬습니다. 500만원만 투자하면 매달 50만원씩 받을 수 있고 몇 달 뒤에는 원금도 돌려받을 수 있어 라는 말에 솔깃했죠. 평생 만져보지 못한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기대가 커졌습니다. 그저 조금 더 잘 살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어요. 점점 커지는 문제. 처음엔 정말 괜찮아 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추가 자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들리더니 점점 돈을 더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금액이 커지다 보니 결국 가족과 지인에게까지 돈을 빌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투자 사이트도 없고 받은 돈은 대포통장으로 해외로 빠져나갔다고 하더군요. 회사 동료 역시 저와 함께 사기를 당한 피해자였습니다. 가족과 지인의 분노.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의뢰인은 빌린 돈 때문에 가족과 지인들이 크게 화를 내며 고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의뢰인은 돈은 물론이고 가족과 지인의 돈까지 합치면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의뢰인은 받은 것도 없고 오히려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상황이 너무 억울합니다. 하지만 결국 의뢰인이 빌린 돈을 책임져야 하는 건 사실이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재로서는 법적인 대응과 합의를 위해 노력하는 게 최선입니다. 피해를 입은 가족과 지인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최대한 성실히 갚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회사 동료와 함께 사기를 당한 상황이라면 그 동료 역시 법적으로 고소할 수 있는지 변호사와 상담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 의뢰인처럼 무리한 투자에 휘말리지 않도록 꼭 조심하세요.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투자 제안은 항상 의심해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뢰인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무겁지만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항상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안전한 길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보내세요.